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우리 드디어 와! 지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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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줘. 나오겠지?
제발 주연아.
제발 제발.
저번에는 나왔다고.
아, 난 리빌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가지고.
리빌 리빌이 진짜 희귀한 것 같죠?
나 리빌 나 리빌 이거랑 처음 받아.
어 떨린다.
나 맨날 기죽이만 봐. 안 나와.
떨리네.
과연 누구야? 어 영훈이.
영훈이.
영은이.
이거 뭐야? 몰라. 누구야? 주학년.
학년이.
<laughs> 친절하게 다정하게 불렀다. 아 떨려.
아파, 어디 있는 거야? 여기 포카 이제 포카. 진짜 신기한 거 많구나.
없어?
자세히 봐. 털어, 털어.
누랑
맞았어. 어, 어, 성민이.
아 괜찮네 괜찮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수연아.
주연이 길이 없어. 주연아.
주연아, 이거
아 나와야지.
주연아라고 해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
주연아.
정확하게 발음해줘야 해.
주연아. 어, 찬이.
찬이.
어, 이거 선우 아니야?
찬이.
어, 선우다.
오.
어.
오 좋은데 좋은데?
조짐이 좋아요.
네가 조짐이 좋아하면 안 된다고.
맞아.
조짐이 안 좋아요. 어, 코비.
아 괜찮아 야 괜찮은데?
야, 착해.
천사야 나네.
야 천사 천사들랑 나왔네 야 천사들 천사들 합창했네.
어? 천사들의, 천사들의 합창이야? 어? 천사들의 합창이야? 네, 이렇게 두 장 까봤어요.
아 나 너무 나 너무 설레.
녹화하셔야죠.
어떡해.
근데 똑똑똑하기엔 멤버가 너무 많네?
기다려봐. 아니야 괜찮아. 선우야 지성아 제노야 마크야.
에?
나 네 명의 포칼 원하고 있어.
아까 다 드림이구나.
어 맞아요. 그래 나는 확률이 높다고.
어, 그러네. 확률이 높네.
왜냐면 누가 나와도 나쁘지 않아.
맞아. 드림이니까 드림 앨범이라서 일곱 일곱 명 다 나와도 돼. 누가 나와도 돼. 어 어떡해 나 떨려. 근데 이거 앨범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응.
애가 떼용만 해. 내 손바닥만 하네.
아기들.
아 아가들 아니냐고.
아기들아.
진짜 저 아 귀여워 미치.
어머.
어머 어머 어 저 아니야?
어, 나왔어, 나왔어. 헐, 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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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나 기분이 너무 좋아. 이미 이제 조짐이 좋은데? 어머 세상에 미쳤다 미쳤다. 근데 너무 귀엽다 앨범.
이거 한 개밖에 없어?
네.
포카? 아.
아.
어그 그 전인가? 순서가 뭐지? 하여간 이거 미영.
그거 뭐야?
이거는
아, 심지어 다 있어.
아 이게 나오면 돼 천러야 어딘지 근데 나 이건 지성이 나오면 좋겠어.
진짜 어이가
왜냐면 이거 지성이 포카 존나 귀엽거든. 어떡해 나 떨려. 이것도 손글씨야. 너무 섬세하다. <laughs> 2017년에 나온 앨범이라고. 뭐야 뭐야 이, 이 뭐야 이거 뭐 애들이 너무 <laughs> 돋보기 펄벅거리네. 아 네.
각선미 봐. 우와.
뭐야 글씨 잘 썼다. 와 미친!
오!
뭐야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우와! 야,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말하는 대로 다 나오네.
말하는 미친! 이거 돌았는데?
뭐냐?
돌았는데? 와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어머. 말하는 대로 다 나오네.
그니까 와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천지.
선지 어머 어떡해 아니야 지천.
맞아, 중요하다고 이런 거.
지천. 어 미친 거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내가 말한 거 나왔다고.
포이즈 절반이라고.
어떡하지? 너무 좋아 미친 거 아니야?
뭐야? 누구야?
세상에 나 이거 그래 이제 천러랑 지성 두 개씩이야 다.
그래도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미쳤다 돌았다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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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나씩 이제 포카 홀더에 끼고 하나 앨범에 넣을 수 있어.
어머, 어머.
아 너무 행복해.
We go up.
이거 천러야.
야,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되나 봐.
천러야 어딨니 천러야.
이게 다 있어야 돼.
야 포카 다 있어야 돼.
어.
아니 근데 이거는 아, 아 근데 슬슬 이제 마크가 나올 때가 됐는데 나 마크 포카 하나쯤 갖고 싶다고.
약간 부잣집 오빠를 따라야 되는 그런 느낌이야.
이제 여기서부터 마크 없거든. 마크는 여기까지밖에 없어. 아 떨려.
아니, 그냥 확 까야 돼.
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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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차.
완전 안 돼.
어, 어, 이렇게 괜찮게 나왔다. 근데 드림은 근데 다 나와도 누가 나와도 나는 다 없는 포카니까.
성님이 좋아.
누구야?
런지? 런지?
런진.
아 런지. 어, 딱, 딱 괜찮네, 괜찮네.
어.
이거는 약간 그런 세트 세트인가 봐.
이제 마크, 어? 제노, 마크, 빨리 나오라고.
아, 이제, 아야 여기서 이제 마크 없어 이제. 이제 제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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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가 나오면 좋겠어.
어, 없어? 지성아, 제노야, 천러야.
또 있어. 야, 우리도 저렇게 해야 돼.
무슨 블럭이거든? 또 얘가. 천러 나오지 않을까?
우리도 저렇게 해야 돼.
오!
야, 뭐야, 대박. 어머, 어.
지성이야, 천러야. 어머, 어머, 세상에 돌았나봐. 아니 근데 천러 개 많이 나오는데?
야, 미쳤다.
미쳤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자. 동전, 동전, 동전 가지고. 어머, 천러 존나 나와.
아니, 심지어 주천이야.
이분 천러잡이네.
누굴까?
누구야?
해찬? 아닌가?
재민, 재민.
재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중에 재- 재민이 좋아하는 친구에게 주겠어요. 어머, 근데 이게 돌았다고. 미쳤다고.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야, 우리도 이렇게 조신하게 해야 되나 봐.
아, 나, 너, 아, 나 제노, 제노, 제노 나오면 좋겠어.
우리 아까 너무 때렸어. 아까 때렸어.
제노.
우리 너무 패서 안 되나 봐.
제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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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 아, 나 제노를 좀 얻고 싶은데. 제노를 갖고 싶어. 제노야, 왜 안 나오니? 제노야, 제노야, 제노야. 하나라도 나와라.
펼쳐, 확 펼쳐. 제노랑 재민이 아니야?
재민이랑, 어, 재민이랑 재민이네?
어.
어, 그거 천러야.
이건 당연히 있는 거잖아요.
안 나오니? 어, 설레, 설레, 설레. 어?
누구야?
누구야?
긁어보는 재미가 있네.
런진?
런진인가?
그럼 런진이다.
런진이네. 나중에 또 들어보겠어. 아, 세상에, 세상에. 일단은 그리고 이제 18분의 1이 남았다고.
어머.
여러분.
야, 드디어.
이제 여, 여기서 나오면 이제 죽이는 거야.
어머. 나 이거 NCT 이거 까는 사람 처음 봐.
나도. 어, 이거 포카 귀엽다.
천러야. 아니야, 이거는 18명이니까. 내가 좋아, 내가 좋아하는 천러, 지성, 제노, 마크, 정우, 윈윈, 윈윈까지 괜찮아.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데? 야, 너 손님 많다.
나 많이 좋아해. 나 올팬이야, 완전.
23명 중에 6명인가?
올팬, 올팬.
18명 이지, 2028이?
다 좋아해, 다 좋아해. 근데 누가 나와도, 이건 근데 누가 나와도 괜찮아.
역시 이렇게 앨범을 조신하게 가야 돼.
그니까.
만약에 여기서 나오면 진짜 난, 아,
우리 너무 지역했다. 얘들아, 미안하다.
우리는 까놓고 안 돼.
조심해야지.
더비는 너무 업자처럼 깠어.
천러를 좋아하면 조심해야 된다고.
아, 어머, 어떻게 된 거야?
오,
나 이 앨범 처음 봤어.
신기하다.
이 많은 애들이.
밑에 깔려있는 거 아니지?
오, 이거는 이태용.
아니구나? 어?
드림이 누구지?
해찬.
해찬, 해찬. 어, 어, 해찬 그리고 두개 나왔다. 괜찮아, 괜찮아. 아주 괜찮아, 아주 괜찮아.
아주, 아주 괜찮아.
아주 마음에 들어, 아주 마음에 들어.
그래도 나름 성공.
어, 드림잡이야.
그림잡이.
드림만 나오네.
드림만 뽑았지만 드림잡이야.
아, 그렇네.
아니, 아니, 그렇다 해도 어떻게, 어?
해찬까지 드림이구나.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말이 돼? 이거 미쳤다고. 이거 뭐지?
이건 썸네일 나왔어요.
이분 천지잡이시네,
아니,
어.
천지잡이.
미쳤다고.
썸네일 나왔어요.
아니, 나 천지 존나 나왔다고. 진짜 돌았다고. 이거 다른, 다른 것도 어? 얼마나 잘 나왔어. 골, 아, 근데 어떻게 마크 제노가 안 나오지?
아, 근데 진짜 다 얘 해찬까지 드림인 거 같다.
어떻게 마크 제노가 안 나와? 그냥 어떻게 마크 제노가 안 나오냐고. 마크 제노가 왜 안 나오냐고. 나 마크 제노를.
이게 뭐, 뭐야, 이거?
너무 많, 몇 장 사셨죠?
광고.
하나, 둘, 셋, 넷.
혹시 영통하세요?
영통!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기강 잡아! 기강 잡아!
얘들아, 얼른 나와.
기강 잡아!
칼 필요 없네요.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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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앨범을 까지도 않고 앨범깡을 해요.
이 사람 뭐야?
상현, 상현.
어, 어. 상현, 상현. 고급 스킬.
누구는 앨범을 까지도 않고 앨범깡을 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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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천사, 천사.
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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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이 언니는 이제 앨범을 뭐, 뭐야? 뭐, 뭐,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증기명기인데, 증기명기?
에릭, 리끼니.
아, 리킹, 리킹.
어, 코비, 코비, 나 이거 처음 봤어.
쿠, 쿠. 아,
천사 천사.
나 이거 처음 봤어.
플레임 천사.
아, 똑같은 거 또 나오는데?
아, 어, 중복이야. 어, 어떡하지? 조짐이.
얘들아, 거기 없니?
얘들아.
와, 에- 이거 앨범 까는 거 진기명기다 진짜.
얘들아, 어딨니? 얘들아, 아, 학년.
상현이, 어, 창민이.
어.
어, 중복 아니다.
아, 이게 좀 심상치 않은데?
중복인데? 포카가 중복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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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년.
상현이,
이 세트를 잘 맞추셨네. 풀 세트를 해주시네.
그러니까 풀세트를 맞췄는데?
응.
아니, 근데 왜? 어, 어, 아까 나오잖아.
코비, 상현이, 어, 이거 아까 나온 것 같은데?
아, 학년? 어, 학년 풀세트 아니야? <laughs> 학년 풀세트?
선우!
어,
네, 갑니다. 저랑 색깔.
갑니다, 갑니다. DIY 버전.
누구야?
아, 씨.
아, 아, 그분.
아, 아, 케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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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 아, 케빈이구나? 아, 나 활반인인 줄 알았잖아.
뭐야, 뭐야.
아, 활반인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활반인은 좀 그래.
그니까.
케비.
아, 괜찮네. 아니야! 나 얼굴이. 그니까, 비슷하게 생겼어, 애들이.
아, 지금 되게 깔린다. 아, 활인 줄 알았어. 활인 줄 알고 개놀랬네.
활이면 큰일 나지.
상현, 영훈이.
아, 오, 영훈.
상현 씨 오늘 까방권.
그니까.
아, 맞아. 칭찬했으니까 오늘 무한 까방권 드림. 그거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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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애들 다 나오면 좋겠다.
아, 왜 주연이 안 나오지?
그니까 아니 우리 이거
주연이가 안 나와.
선우.
주연이 한 번도 나온 적 없어. 우리 지금 이거 한 40장 까고 있거든.
그래?
진짜?
주연이, 어, 사실 주연이가 안 나와.
상현이, 오늘, 오늘 잘했으니까 칭찬해줘야 돼.
주연이가.
이주연 진짜 안 나와.
아,
주연이야.
앨범이.
센 게 딱 주연이야.
어?
주연이다, 주연이다, 주연이네.
이게 뭐야? 왜 스티커만 나와?
와, 스티커가 들어있네.
별게 다 있네. 아, 케빈이야.
주연이다, 주연이. 아, 케빈이네.
어, 아까 그 재밌니?
주연아! 주연아! 나와! 주연아. 아니, 근데 이것도 주연이가 안 나와.
상현이, 어, 이거 선우 처음 봤어.
어. 주연이가 되게 안 나오는데?
이주연 이거 이미 다 어?
다 털린 거야?
주연이 DDD가 없어.
누가 훔쳐간 거 아니야?
그니까.
어, 선우.
어머 선우.
선우, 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뭐, 뭐, 뭐죠, 이거?
이고요.
뭐야? 선우.
선우, 선우. 아니, 이것도 주연이가 안 나와.
어,
어,
영훈이 영훈.
어,
아 좋아
영훈.
아, 저것도
좋아.
저 이것도
주연이가 안 나오네?
이거 주연이야.
선우 나왔나? 주연이네.
아, 자꾸 그렇게 하니까 주연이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주연이 아니야. 나오라고.
5에 8호 사이즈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상현.
어, 상현 풀세트.
아. 어, 진짜 나오질 않는데?
주연이를 한 번도 못 보네. 영훈이, 케빈.
영훈이, 케빈.
야, 어딨어? 진짜 주연이가 안 나온다.
주연아.
어, 선우 아니야? 어, 컵이네.
코비. 코비 한 두 개 나온.
근데 얘가 DIY.
현재.
현재, 어, 현재, 현재.
결석했대.
근데 이거 주연인데?
어, 이거 주연이. 여기서 나와야지! 저거 소공의 교복 같아. 그러니까. 포카로는 나오지 않아.
아, 뭐야?
아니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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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아니 근데 이거 깠을 때 주연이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니까요.
그니까 우리 존나 많이 샀다고.
왜 안 나오는데?
이게 뭐야? 현재.
현재.
어, 어, 어.
아이씨.
아, 활.
상현.
아, 어, 계속 중복이네.
아, 그러네.
하나도 안 나오는데?
오늘 찬이를 못 봤네.
찬이나 큐가? 선우, 이거 영훈인데?
그냥 찬이가 안 나오네. 아니, 아까, 아까 나, 아까 포카 나오잖아.
아, 케빈이구나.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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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아, 이, 어, 이 버전에서 하나도 안 나와.
그렇네.
찬이.
어, 나왔어.
말하는
이제 주연이가 나올 때가 왜 안 나오는지.
주연이가 나올 주연아. 상현. 아, 이것도 주연인데?
상현. 어, 어.
엽서만 나오나 봐.
서공, 서공의 고부, 고부.
지훈 엽서만 나오나 봐.
나와라, 제발. 아, 이젠 나올 때가 됐지. 아.
빵이야.
와, 상현아.
당연하, 당연하.
상현아.
아니, 근데 나 진짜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아, 죄송해요.
이게 맨 처음 앨범이야?
응.
일반 일반 아니면 돼.
귀엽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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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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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귀엽다.
스티커네.
그니까, 우와.
야, 칼, 야.
귀엽다.
이거 포장하기 힘들었겠다.
One 칼 스티커, one 칼 스티커.
뭐야?
까주세요.
포카 없어?
유토, 유토!
어!
아, 너무 아기야.
얘네 포카는 귀걸이가 없어?
없어.
아, 없어?
와, 너무 아기야.
나 볼 때마다 깜짝 놀란다.
귀엽다.
다
다음 앨범, 다음
볼 때마다 깜짝 놀란다.
다음, 컴플리트.
앨범.
사실 컴플리트 앨범이 되게 상큼해.
아, 진짜 일반인 아니면 돼. 진심, 제발. 뭐야, 뭐야?
그 뭐야?
뭐야? 따로 있어.
일반인이야?
아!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왜? 이게 다 일반인? 어, 뭐야?
상현아! 상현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조신하게, 조신하게, 조신하게.
조신하게 해야 된다고.
똑똑똑.
상현아. 상현아, 나 거기 있니?
우리가 더 캐면 저렇게 나온다고.
세면 안 돼.
오.
와.
그니까.
어, 유토.
어? 단체?
단체사?
유닛?
뭐야?
어머.
아, 너무 귀여워.
어, 귀엽다.
엽서인가 봐.
귀엽네. 포장이 되게 괜찮다.
귀여워, 귀여워. 뭐가 되게 많아.
그니까 뭐가 되게 많아.
이거, 이- 몰라, 너, 에?
CD 안에 포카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다인데?
포카가 없나?
그게 다야?
이게 포카인 거 아니야? 이게 포카인가 봐.
어디가?
이게 포카 아니야?
아.
아, 이게 포카네.
어, 그게 포카인 것 같아.
어, 신기하다.
아.
되게 뭐가 되게 풍성해.
Y. Y는 여기 있어.
아, 근데 나 진짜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상현아! 상현아. 저기요, 저기요, 집중해주세요, 빨리.
저기요. 지성아, 지성아. 아, 다시 해도
야, 유토 엄청 뭐야?
고르곤졸라?
효진 스토어다. 어, 유토 근데 귀여워. 다.
유토, 다 유토.
상현아. 왜, 왜, 왜 이렇게 울었니, 갑자기?
MPP에 보관하시라고요.
상현아. 네.
내가, 내가 드릴게요.
항상.
오.
어, 앨범도 이번에 또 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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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MK.
왜 한 장밖에 안 들었어?
유토 MK.
떨리는 순간.
MK 잡이네.
MK 계속 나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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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제 와이어 날아가잖아.
제발.
과연, 제발 나와라.
나 MK랑 유토가 나와.
MK랑 포카만 나와.
나 MK 풀세트 다 먹은 거 아니야?
맞네.
자, 고생했, 고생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안 나왔어?
끝. 나 너무 행복해. 어떡해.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고.
오늘도 행복한 앨범깡을 하고 싶다.
미치겠다, 천지레미들아.
아, 손이 밥 먹기 진짜 힘들어.
개 힘들어. 그때 우리 밥, 밥 먹다가 막창 부침개 됐다고.
아, 나 내일 또 먹으러 가는데.
부러워.